안녕하세요. 아그로맥스입니다. 오늘은 상주 밤원에 있는 조인농장에 찾아왔는데요. 이곳은 처음부터 어, 나무 식재할 때부터 일본 다기화학의 샤인머스켓 재배 매뉴얼로만 재배하고 있는 농장입니다. 요즘 일찍 가온한 포도들이 가격이 좋지 않아 출하한 농민들이 울상인데 먹어보면 정말 맛이 없는 것들이 대다수입니다. 맛이 없다 보니 판매도 저조하고요. 왜 포도가 맛이 없을까요? 범인은 질소입니다. 질소. 포도알을 비대시키려고 요소비료를 많이들 시비하시는데 이게 바로 샤인머스켓 농사의 치명적 실수입니다. 질소가 높으면 포도는 절대 익지 않는 거 아시죠? 일본에서는 과수 농사할 때 질소 농법보다는 인산농법 위주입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질소는 세포를 크게는 하지만 인산은 세포의 숫자를 늘리고 광합성, 발근, 꽃눈 등 많은 일에 관여합니다. 농가가 많이 사용하는 가축퇴비, 어, 이것도 질소가 높아 추천하지 않습니다. 언제까지 검증되지 않은 농법으로 헛고생만 하실 겁니까? 포도나무에는 특별히 좋다고 하는 게 없습니다. 포도가 익지 않고 맛이 없는 이유는 농민들이 너무 좋다는 것을 다 넣으셨기 때문이에요. 일본 다기화학에 최적화된 재배 농법으로 샤인머스켓 가능성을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경북 상주 서원리에 사는 포도농장을 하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럼 사장님, 그 저희 매뉴얼 말고 뭐 다른 거 뭐 주세요? 뭐 특별 뭐 보약이나 뭐 사장님만의 뭐 다른 레시피 같은 거 있으세요?
없어요. 거기도 그거로 주면 되는데 뭐 딴 거 줘봤자 딴 사람들은 알 안 굴른다고 뭐, 뭐, 뭐 이십 다시 이십, 이십 뭐, 뭐 그런 거 엔케이 뭐 이런 거 있다 하더라고요. 그거 준다 하는데 저는 뭐 그거 안 줘도 너무 굵은데 그거를 줘야 될 이유가 있을까요?
네, 그리고 여기가 상주가 냉해나 서리 피해 유명하잖아요. 근데 사장님 댁은 항상 보면은 왜 여기만 비켜나는 게 뭐 미리 뭐 치세요?
뿌리가 건강하니까 이제 그게 없고, 이제 저는 봄에 안전역 일 호하고 그 마구마스타라고 있어요.
네. 예. 예. 예.
그러니까 이 쌍나기 전에 냉해 입을까봐 쌍나기 전에 한번 치고 또 조금 있다가 또 요만큼 나오면 한번 치고 세 번 쳐요.
예.
그럼 냉해 안 입어요.
지금 보면은 이렇게 축장도 충분히 잘 늘어나고 있고 분도 너무 뽀얗게 잘 나고 있어요.
물은 하루에 얼마나 주세요?
물은 엄청나게 많이 줘요. 한 번 줄 때
네.
사십오 톤, 오, 사십오 톤, 오십 톤 이러줘요.
사십오 톤. 지금 바닥도 되게 충분히 젖어 있고, 아, 이거 미고미상 뿌리셨네요?
예. 알이 너무 크니까, 알이 너무 크면은 속을 채워야지 당도를 올리잖아요.
네. 네.
속이 빈 상태에서는 세상 없어도 당도를 안 올리거든요.
예, 예.
그래서 제가 알이 너무 커서 속 채우려고 미고미상 뿌렸어요. 이거 두 번 뿌렸어요 벌써. 뿌리가 건강해요, 우리 거는. 왜냐면은 뿌리가 머리카락같이, 머리 긴 머리같이 쫙쫙 뻗어, 뻗어서 저 도로 팠더니 그냥 뭐 쫙쫙 뻗어서 이래. 뿌리가. 뿌리가 건강하니까 포도가 굴른 거지. 뿌리가 안, 건-, 안 건강하면은 아무개를 줘도 소용없어요. 나무 뿌리가 안 건강한데 어떻게 포도가 좋겠어. 상식적으로 생각해봐요. 오갈이 뭐예요?
<laughs> 예.
아, 오갈오갈 한 거? 아, 그거 어릴 때는
예.
첫 해는 있고 두 번째 해 약간 있더니 그 다음부터는 없어요.
예.
그리고 한 나무 저쪽 끝에 있었었어.
처음부터 거의 못 봤던 것 같아요. 아니, 그런데 이 송이가 이렇게 예쁘게 쭉쭉 뻗어 나가는 것도 질소가 너무 세면은 막 끝에가 이렇게 두 가지로 나오고 잎이 이렇게 여기 줄기가 기형이 나오고 하는데 사장님 댁은 그런 모양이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뿌리가 건강하고 영양분이 골고루 잘 들어가고 있으니까 모양도 이렇게 예쁘게 나옵니다. 작년에 포도가 좋아서 수출도 하셨잖아요.
예.
그리고 진짜 사장님 포도도 달고 향이 있고 식감 좋고.
우리 포도는 작년에 대한민국에서 제일 맛있다고 장담해. 진짜.
예. 아니, 진짜로 향이 있어요. 향이. 맛있는 포도를 재배하기 위해서 삼월에 이찌방유기액비 미고미상 한 번씩, 그리고 지베렐린 처리하고 나서 이찌방유기액비 두 번, 미고미상 한 번, 이게 다입니다. 이 비료들은 불용화되지 않는 인산 위주의 비료들입니다. 올해는 다기화학 재배법으로 재배한 포도와 일반 포도를 비교 시식할 수 있게 시식회를 한번 열어볼까 합니다. 감사합니다.